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재진의 상한가랠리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주제는 긴급 두산중공업 목표가 4만원 주가 전망 공개에 대한 내용으로 여러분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저는 매주 매번 매일매일 웬만하면 여러분들께 시장에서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 다음 급등할 만한 주식과 테마에 대한 설명들을 이 유튜브 채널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매주 금요일마다 두산중공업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해드리면서 전체적인 원전 관련 종목들을 어떻게 수익을 낼 수 있을지에 대한 전략을 이번 연도 7월 달부터 강조하면서 설명을 해드렸었죠. 실제 그때 당시에 8월 달에 집중적으로 사야 된다라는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렸고 그 전략은 정확하게 적중했습니다. 물론 두산중공업은 조금 시간에 거쳐서 올라가긴 했었지만 대부분의 한신기계라든가 8월달 이후로 굉장히 큰 급등세 나왔죠. 그리고 우진 같은 경우에도 8월달 이후 급등, 그죠? 그리고 일진파워 같은 경우는 최종적으로 150%라는 급등세가 나오게 되면서 역시나 원전 관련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설명해드리고 추천해드리고 전략까지 상세하게 하나씩 다 잡아드렸었습니다. 이런 현재 시점에서 이제 슬슬 여러분들께서 웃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 전략을 보시고 보신 분들은 여러분들께서 슬슬 웃으실 때가 되지 않았나. 추가 매수하려면 추가 매수하시고 잘 기다리셨던 분들은 충분히 좋은 웃고 계시는, 이제 막 행복한, 이제 막 수익이 날 만한 가능성들이 더 나오게 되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 행복한 기분을 느끼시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면서도 한편으로 행복하면서도 한편으론 조금 불안 부분이 있겠죠. 왜? 우리가 주식이라는 것은 항상 올라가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조정받을 때라는 것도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우리가 매수를 추가적으로 해도 되는지 혹은 매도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 지금 현금을 통해서 잠시 피해야 되는지 시장의 상황은 어떤지에 대한 이야기를 자세하게 한번 풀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내용 숙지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산을 불려나가시고 지켜나가시는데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최근에 이 악재가 나온 적이 여러분께 있었죠. 악재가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했었습니다. 근데 제가 걱정할 필요 없다라는 설명 드렸죠. 아예 영향이 없는 건 아니지만 결국에는 주식시장에서는 메커니즘이라는 게 있는데, 그러니까 원리라는 게 있는데, 주식의 주가 상승 같은 경우는 기대감에 상승하고 저가를 지지해 주는 것은 실적으로 지지하게 됩니다. 보통 그래서 실적이 성장하면서 올라가는 대표적인 기업들은 계단식 상승을 보여주게 돼요. 예를 들어서 가장 대표적인 삼성전자를 예를 들면 과거에서부터 계단식 상승을 계속해서 보여왔다는 것을 여러분께 직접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냥 계속 올라간 게 아니고요. 환율 상황의 영향도 물론 받았겠지만 이런 계단식 상승을 보여주게 되죠. 삼성전자가 너무 말도 안 되는 종목이다라고 하지만 일진 머티리얼스를 보시면 좋습니다. 이게 보통 대표적으로 2차전지 관련 기업이거든요. 2차전지 일렉포일이라고 해서 이제 2차전지에 들어가는 구리 판막을 생산하는 기업입니다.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2015년도 전까지는 대단한 매출이 없다가 2016, 15년도, 15년도부터 실적적인 성장이 나오다 보니까 저가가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시장이 아무리 흔들려도 실적적으로 올라온 탄탄하게 성장한 기업들은 주가를 레벨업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서 주가가 다시 한번 딛고 상승해주는 그림을 가져가게 되는 거죠. 두산중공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적자를 면치 못했던 두산중공업이 재료와 함께 실적적인 개선이 들어가게 되고요. 구조조정과 기업 지분 매각 등이 있었죠. 그렇게 되면서 실적적인 개선을 거치면서 추가적인 기대감, 풍력기에 대한 기대감이 있다 보니까 풍력 이슈를 탈 때 급등했었고요. 횡보를 하고 기다리다가 다시 한번 실적이 좋기 때문에 실적이 실제 나아졌고 개선되고 있었기 때문에 저가가 밀리지 않고 버텨주게 됐죠. 그러다가 다시 한번 기대감, 원전에 대한 기대감으로 주가가 상승해주는 모습들이 나와주게 됐습니다. 이때 당시에는 해외 수주에 대한 기대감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주가가 다시 죽었지만 역시나 실적적으로 이번 연도 1분기, 2분기 계속해서 실적이 개선되고 흑자를 기록하는 모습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실적적으로 탄탄히 지지를 레벨업을 한 두산중공업은 계속해서 저가를 유지하면서 다음 상승, 다음 기대감이 들어올 때까지 기다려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이러한 메커니즘에서 두산중공업이 올라가고 있었기 때문에 저는 이러한 악재, 결국 실적적인 악재가 아니겠습니까? 원전에 대한 이 주가를 최근에 끌어올리고 있는 원전에 대한 악재가 아니라 이 화력발전소 내 수주가 취소되면 실적적인 문제가 있겠죠. 실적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저가를 이탈하는 현재 상황이 아니라서 굳이 걱정하실 생각 여러분 필요는 없겠다. 실적은 보통 장기 투자를 원하시는 분들이 보통 많이 매시하는데 요즘 장기 투자 실적적인 개선을 보고 두산중공업을 투자하시는 분들이 몇이나 되겠습니까? 다 원전 관련 재료를 가지고 이슈에 대한 재료를 가지고 종목을 판단하시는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결국 단기 조정이었지 다시 상승할 만한 가능성이 높다라는 설명을 드렸고 그 부분이 정확하게 적중하는 모습들을 여러분들께 직접 보셨을 겁니다. 그 이후에 주가는 반등하게 됐고요. 뿐만 아니라 원전 관련 종목, 가장 제가 대표적으로 짚어드렸던 일진파워 같은 경우에는 최근 거의 상한가 부분까지 또 올라가는 모습이었죠. 최근에 어떤 재료가 터지면서 다시 한번 이런 분위기를 반전을 시켰느냐, 바로 요겁니다. 중국 앞으로 15년간 원전 150기 추가 건설이라는 겁니다. 이거 규모가 500억이 아니죠. 500조 규모입니다. 어마무시한 규모예요. 원전을 하나 짓는데요, 여러분은 수십조가 듭니다. 근데 이 원자력 발전소를 150기를 추진한다는 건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이해되셨습니까? 그죠? 이해 안 되는 만큼의 엄청난 추가 건설을 현재 이 중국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중국 같은 경우에도 원유를 생산하긴 하지만 원유를 시추해냅니다. 생산국이긴 하지만 사실상 생산량이 굉장히 턱없이 부족하죠. 가장 대표적으로 원유를 가장 많이 생산하는 것은 원유 및 천연가스 등을 생산하는 대표적인 국가는 미국. 미국이 가장 크고요. 그리고 그 뒤에는 사우디아라비아. 중동 지역인 사우디아라비아 지역의 이제 국가들이 굉장히 많이, 그 국가죠. 이미 사우디아라비아가 이게 보통 이쪽에서 많이 거의 대부분을 생산하게 되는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본토에서 거의 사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고요. 그리고 사우디아라비아 같은 경우에 지분의 절반이 미국 겁니다. 아람코를 통해서 국영기업이 이제 아람코라는 국영기업을 통해서 생산하게 되는데, 그것도 역시나 결국에는 미국이 절반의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미국의 손아귀에서 유가 가격은 정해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미국이 주도해서 최근에 중국을 죽이기 위해서 원유 가격을 유도적으로 상승시키고 특히나 천연가스 가격을 상승시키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중국은 이에 따른 타격을 그냥 맞게 돼버렸죠. 그러다 보니까 중국은 전력난이 생기고, 그 전력난이 생기자마자 중국에 있는 글로벌 기업들이 미국으로 옮겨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게 된 겁니다. 이해되셨어요? 미국이 대표적으로 중국을 죽이기 시작한 거죠. 글로벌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그것을 피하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원전을 지어대면서, 결국 원전을 지으면서 어떻게 될 수밖에 없는 상황, 원자력 발전소가 주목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을 누가 유도해서, 미국이 유도해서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결국에는 이 규모가 얼마 규모라고요? 500조 규모입니다. 이 규모는 세상 저세상 규모예요. 그런 시장이 나오다 보니까 가장 대표적이었던 대표 종목인 앞서 말씀해드렸던 여러분들께 일진파워라는 종목이 미친 듯이 상승한 겁니다. 최근에도 이미 고가였는데 상한가 가까이 28% 가까이 급등해주는 모습들을 보여줬던 거예요. 확인되십니까? 그죠? 엄청나게 많이 올라간 거죠. 저는 이 부분이 마음에 걸립니다. 생각보다 재료가 너무 크게 터졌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나라 국내 원전 수주가 일어나게 된다라고 하더라도 500조 규모를 넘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아무리 국내 생산 기대감이 나오더라도 이번과도 같은 상승세가 강하게 나오기는 저는 어렵다라는 판단을 조심스럽게 여러분들께 말씀해 드려요. 그래서 새로운 재료가 나와도 너무 센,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죠. 우리가 맛이 너무 강한, 그러니까 라면이라는 것을 MSG를 잔뜩 넣은 라면을 우리가 끓여 먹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 뒤에 간이 잘 안 돼 있는 죽을 흰 죽을 먹었어요. 물론 흰 죽도 그냥 흰 죽부터 처음부터 먹으면 괜찮을 수도 있습니다. 고소하고 느낄 수 있죠. 하지만 그 전에 라면을 먹어놨잖아요. 그게 너무 자극적인 재료가 이미 다 터지면서 시장을 둔감하게 만들어줬기 때문에, 이슈에 대한 상승이 둔감하게 만들어줬기 때문에 다음 재료가 어떻게 터지든 국내 원전 관련 종목들은 이제는 상한가 이상을 칠 만한 재료는 이제 거의 다 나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이슈를 계기로 해서 아예 끝난 건 아니지만 분명히 비중은 줄어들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그래서 저는 두산중공업 아직 안 올라간 종목들이야 그나마 괜찮을 수 있겠지만 정말 상승세를 조금이라도 보여줬었던 종목들은 정말 비중을 많이 줄여두면서 현금화를 하시는 전략이 좋겠다. 정말 소액 빼고는 다 파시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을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원전 관련 종목들에 대해서 뭐라고 평가했냐면 항상 그냥 단순하게 우리는 원자력 발전에 투자하는 것이 절대 아니다. 우리가 투자하는 것은 바로 뭐다? 미국의 글로벌적인 흐름에 투자하는 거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께 많은 종목들 추천해드렸고요. 항상 원전 관련 종목들은 괜찮다, 괜찮다, 괜찮다 설명드렸고요. 그로 인해서 여러분들께 일진파워 150%, 한신기계 70%, 100%, 우진 50% 계속해서 좋은 종목들을 추천해드렸고 정확하게 대한전선을 제외하고 나면 제가 제시해드렸던 종목들은 싹 다 급등했고 싹 다 50에서 150%까지 급등했었습니다. 이런 사람이 이제는 조금 조심스럽다라고 말씀해드리는 것은 분명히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저는 제가 말씀드리면 보통 이렇게 말씀드리면 마냥 갑자기 뭐야 이거 비판하네? 원전 관련 종목 이제 시작이라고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물론 있을 수 있겠지만 여태까지 제 전략을 보시고 제 전략에서 도움을 받았고 제 전략을 통해서 힘을 얻었고 제 전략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내신 분들만큼이라도 저는 지금은 현금 비중을 분명히 늘릴 때가 되었다라는 생각을 하나 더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른 생각에 좀 의견을 보태는 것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금 우리나라 증시가 최근에 굉장히 심상치 않다라는 것을 여러분께 느끼실 겁니다. 진짜 문제입니다. 왜? 왜 문제냐? 지금 테이퍼링을 미국이 선언을 했습니다. 이게 뭔 상관이냐라고 말씀하시겠지만 여태까지 미국의 전략은 뭐라고 설명드렸죠? 미국의 환율 전쟁을 만들어내면서 미국은 K자 회복을 원합니다. K자 회복이라는 것은 자신의 미국만 회복을 하고 나머지 중국을 비롯한 아시아 경제는 회복하지 못하는 이런 K자 회복을 미국이 원했습니다. 그런 가장 대표적으로 겨냥됐던 국가는 바로 중국이었고요. 미국은 자신이 회복하기 위해서 중국 중심에서 깔려있는 서플라이 체인, 공장들 있잖아요. 대규모 공장들을 미국으로 옮겨오는 전략을 펼칩니다. 그럼 미국이 중국에 있는 글로벌 투자했는 기업들한테 미국에 다시 오세요 라고 한다고 기업들이 그냥 가만히 기어오나요? 아니요, 절대 그럴 리가 없겠죠. 그럴 만한 환경을 조성해주게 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들이 트럼프 정권에서 시작했었던 바로 이 미국이 중국을 겨냥해서 무역전쟁을 벌이는 일이었고요. 바이든 정권에 넘어와서도 이것은 바뀌지 않습니다. 트럼프 정권에선 대놓고 규제했다라고 한다면 바이든 정권은 뒷배경, 지금 앞에서는 아닌 척, 앞에서는 인자한 척을 하지만 뒤에서는 그 누구보다 무서운 수를 쓰고 있는 모습이죠.
특히나 최근에 중국에게 벌어졌었던 몇 가지를 여러분들 예상해 보면은 제가 말씀드렸죠. 결국에는 아프가니스탄에서 철수를 한 것도 이 아프가니스탄에 있는 탈레반이라는 무장단체하고 바로 그 중국 왼쪽 위에 있는 위구르족이 바로 똑같은 이슬람 성격의 문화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바로 누가 있냐면 바로 이제 아프가니스탄이 있습니다. 그럼 붙어 있다 보니까 위구르족이 독립운동을 하게 되면 중국 같은 경우 굉장히 곤란해지는 거예요. 왜? 위구르족이 독립운동을 할 때 분명히 탈레반을 함께 끼워 넣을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입니다. 결국 무장단체이기 때문에 중국 입장에선 전쟁이 벌어지면 최악의 경우죠. 그래서 중국의 분열을 계속해서 유도했고요. 뿐만 아니라 중국을 견제하러 핵 잠수함 극비주를 갑자기 전수합니다. 그런데 그 뒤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유가 상승과 함께 석탄 가격이 폭등, 그리고 천연가스 가격이 폭등하게 되면서 지금 중국은 전력난을 겪었는데요. 그때 중국이 바로 호주한테 수입을 신청했습니다. 근데 수입을 호주가 해줬겠습니까? 당연히 안 해줬겠죠. 이제 호주는 이 미국하고 편을 먹게 되면서 중국의 전력난이 계속해서 이어지는 것을 계속해서 유도해줬습니다. 뿐만 아니라 동남아시아까지 백신으로서 계속해서 개입했죠. 말 잘 듣는 국가는 백신 놔주고 말 안 듣는 국가는 백신을 놔주지 않았죠. 게다가 유가가 상승하게 되면 위 국가에 있는 중국하고 가장 친했던 러시아까지 수혜를 보기 때문에 러시아는 70%가 바로 뭐가 나옵니까? 천연가스, 그리고 유가, 원유에서 보통 매출이 나옵니다. 이게 기업, 국가가 돌아가는 게 보통 이게 천연자원이 없으면 안 납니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중국 입장에서 굉장히 혼자서만 고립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다 미국한테 자국의 이익을 위해서 포섭된 상황이죠. 이런 상황에서 중국에 대한 규제를 보내고 중국의 전력난을 유도해 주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앞서 말씀해드렸던 이 서플라이 체인, 미국 공장들이 바로 미국으로 옮겨가는 모습들을 보여주게 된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환율 전쟁이 벌어지게 되고요. 외국계 자금이 이탈이 나오게 됩니다. 외국계 자금이 이탈이 나오면 다시 환율은 상승하게 되겠죠. 환율이 상승하는 건요, 외국계 자금이 이탈하는 것과 동일한 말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계속해서 외국계 자금이 이탈되는 상황이 나와줬다. 그뿐만 아니라 지금 이 키워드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테이퍼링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이 과정을 안 상태에서 테이퍼링을 보시면 이해가 돼요. 결국에는 미국은요, 자신들의 독보적인 회복을 위해서 노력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그 효과가 슬슬 드러나기 시작했죠. 그 효과가 드러나기 시작하자 미국은 언제까지 2022년도 말에서 내년 말이죠. 그리고 2023년도 초까지 자신들의 경제가 본격적으로 회복에 들어갈 것을 현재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 시작을 바로 테이퍼링을 통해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테이퍼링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매달 원래 100만 원씩 뿌렸다면 천천히 90만 원씩, 80만 원씩, 70만 원씩 조금씩 줄여가면서 돈 푸는 양을 줄여가고 결국에는 정상화를 시키기 위한 금리 인상이라는 게 그때 이 이때 시점에 예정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때 회복을 하기 위한 노력을 현재 미국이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미국이 글로벌 경제에서는 뭐라고 생각했어요? 미국이 정말 회복해? 지금 미국이 중국 괴롭히면서 계속해서 경제 회복, 자신들만의 K자 회복을 계속 노력하더니 진짜 미국이 독보적으로 회복할 것 같네 라는 인식과 함께 현재 글로벌 자금들이 지금 현재 달러로 미국으로 쏠리고 있는 현상들이 나와주고 있어요. 실제 그에 따른 영향으로 달러 지수라고 해서 달러 지수가 각자 있는데 이 달러 지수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다시 잠시 주춤했었던 달러 지수가 다시 눌림목이 나왔다가 올라가게 되면서 앞서 보셨듯이 원달러 환율이 올라가게 되죠. 이게 결국에 원달러 환율, 그러니까 달러가 강해지니까 다른 자금들 다 달러로 몰리니까 똑같이 원달러 환율, 우리나라에 있었던 외국계 자금들도 다 이 원화에서 달러로 바꿔서 해외로 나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미국 지수는 신고가를 분명히 치고 있습니다. 미국 지수 여러분들 간단하게 보여드릴까요? 여러분 최근에 보신 적 없으시죠? 있으신 분들 많으시겠지만 없으신 분들을 위해서 혹시 보여드리겠습니다. 미국 지수는 지금 미국 나스닥 지수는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지수는 어떤가요? 우리나라 지수는 어떻죠? 미국 지수 신고가 치고 있다니까요? 여러분들 신고가잖아요. 근데 한국 지수 어떻습니까? 개판나고 있잖아요. 이게 외국계 자금 이탈 때문에 나오는 현상입니다. 물론 중국을 겨냥한 정책이긴 하지만 우리나라에도 분명히 아시아 증시, 중국의 바로 옆에 있는 아시아 증시이기 때문에 특히나 우리나라 증시가 최악의 상황으로 환율 전쟁의 영향을 받아서 한국 증시는 개판이 나고 있는 현재 상황이죠. 근데 문제는 이겁니다. 앞서 보셨던 미국 증시도 신고가를 계속 달리진 않을 거라는 거죠. 단 미국 증시가 신고가를 달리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버텨주고 있는 거지, 만약에 미국 증시가 저대로 올라가다가 잠시 너무나도 큰 거품이 잠시 너무 많이 들어와서 박스권으로, 아예 추세 이탈하는 건 아니고 박스권으로 한 2주간 조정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한국 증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폭락하겠죠. 그래서 저는 지금 앞서 말씀드렸던 두산중공업의 재료가 너무 크게 터져서 지금 웬만한 이게 뭐 맛이 둔감해졌다라는 표현을 말씀드리기도 했지만 둔감해진 것도 물론 있겠지만 앞서 보셨듯이 시장에 대한 위험도가 저는 그 어느 때보다 올라간 시점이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지금 현재는 조심하실 필요가 다시 한번 있겠다. 현금 비중을 올리실 필요가 있겠다라는 설명을 다시 한번 드려요. 굉장히 좋은 시점이 나오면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브리핑 해드리면서 종목의 매수 타이밍을 말씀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원전 관련 종목들은 지금 현재는 비중을 줄이셔라. 지금 현재 신규 매수하시는 건 절대 금지고요. 보유자의 영역이었고요. 심지어 보유자분들도 분할 매도하셔라. 저는 분할 매수는 빨리 하시고 소액만 가지고 정말 소액만 가져가시고 보유하시는 것을 보유하시는 것을 매도하는 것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물론 뒤에 남아있는 원전 이야기 있는 국민의힘의 당대표가 오늘 윤석열이라는 인물로 당선이 됐어요. 다 앞으로 원전 관련 이야기는 국내에서도 나오겠지만 이러한 관점에서 봤을 때, 그리고 우리는 수익을 많이 봤잖아요. 그죠?
그리고 뭐 대한전선 물려있다라고 해도 여러분들께서 다른 종목 제가 말한 대로 5종목으로 나눠서 찍으셨다라고 한다면 솔직히 손실이 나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감안하시면서 바라보시면 훌륭한 전략이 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저는 또 이 후속에서 다음 종목들을 이미 찍어드리고 있습니다. 이 하락 시장이 나오는 시장에서 테마주성 시장 계속해서 뛰어올 거라고 말씀드렸고요. 저는 비료 시장, 이 계속해서 보시라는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히 이번 주 적중하잖아요. 여러분들 이번 주 움직인 거 보셨습니까? 비료 관련 종목들? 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한 번 더 강조해드려요. 실제 어플리케이션에서 추천드려가지고 여러분들께 수익 드렸었죠. 그죠? 분명히 한 번 더 강조해드립니다. 더 갈 겁니다. 얜 더 갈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중국의 식량난 분명히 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 식량난에 대한 키워드와 함께 비료 관련 종목들과 이 식량난과 관련된 종목들 움직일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까 계속해서 주목해 보신다라고 한다면 좋은 수익을 내시는데 문제가 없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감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련된 종목들은 또 정리해 두실 필요가 있겠죠. 최근에 뭐 현대사료 그리고 한국 미래생명자원 추천드려서 25% 급등의 수익들 드렸었죠. 이런 종목들을 나는 좀 얻고 싶다, 난 이런 종목들이 궁금하다, 좋은 타이밍에 좋은 종목을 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재진의 상한가랠리 어플리케이션에서 100% 무료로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전 대단한 수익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수는 없습니다. 저는 다만 욕심만 부리지 않고 여러분들께 3에서 5%의 수익을 챙기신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승률 높은 매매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실제 진행되고 있는 어플리케이션에서 7월달, 8월달, 9월달, 10월달입니다. 제가 여태까지 말씀해드렸던 지수 7월달, 8월달, 9월달, 10월달 다 지수 박살날 때였어요. 개판인 시장이었죠. 개판인 시장 속에서도 100% 승률 그런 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85%의 승률로 여러분들께 좋은 수익들 계속해서 추천해드리면서 승률, 높은 승률 이어갔으니까요. 나는 이번 10월달만 하더라도 12% 대원미디어, 그리고 우진 15%, 미래생명자원 20%, 우성 마이너스 1.5%, 그리고 현대사료 9%, 맥스트 15%, 국보지아인 8%, 이러한 종목들을 통해서 수익을 실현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바로 영상 하단에 있는 이재진의 상한가랠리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직접 다운로드하고 링크가 좀 찝찝하다, 요즘 링크 좀 조심스럽잖아요. 찝찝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플레이스토어하고 구글 앱스토어, 애플 앱스토어에 다 올려놨으니까 직접 이재진의 상한가랠리라고 검색하시면 어플리케이션 나오시니까요. 어플리케이션에서 급등 추천주, 그리고 당일 상한가 분석, 그리고 포착 자료까지 많은 정보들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요. 지금 현재 좋은 타이밍 기다렸다가 저가에서 찍어주면은 좋은 수익 날 수 있을 만한 타이밍 시장에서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으니까요. 제가 최고의 종목을 추천드린다라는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충분히 이 힘든 시장을 이겨낼 수 있을 만한 힘은 드릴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서 인지하시면서 함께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 버튼과 따봉 버튼 눌러주신 거 잊지 마시고요. 저는 내일 또 좋은 영상과 함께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Thank you.